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즐거운부동산TV 구독돌입니다. 예, 여러분들 앞쪽에 여기 보이시죠? 하얀색 담이 이쁘고요. 예, 담 앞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무를 정말로 이쁘게 심어 놓은 집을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요. 먼저 여러분 그 전에 주변 풍경 한번 보시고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요 경상북도 경주시 양남면 효동리에 와 있습니다. 예, 지목 대지로 되어 있고요. 예, 이건 계획관리 지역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예, 대지 면적 같은 경우 172평입니다. 예, 그리고 시멘트 벽돌조로 집을 지었고요. 사용 승인 날짜는 2006년 10월 10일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매매 금액은 밑에 나오고 있고요. 방향은 정확하게 남향을 보고 있다는 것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네, 바깥쪽은 이렇게 하얀색 나무담으로 이쁘게 해 놓으셨고요. 앞쪽에 텃밭을 쓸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텃밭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예, 텃밭 앞쪽으로 해서는 과실수를 좀 심어 두셨네요. 예, 나름 삼거리 코너라는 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예, 그리고 집 앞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원두막도 하나 만들어 두셨고요. 예, 그 다음에 차도 당연히 한 방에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마당에 수도까지도 되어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예, 앞쪽에 이렇게 잔디도 이쁘게 심어 두셨습니다. 자, 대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대문이 이렇게 큼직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 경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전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대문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화단을 이쁘게 만들어 두셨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도 경계를 다 이렇게 해 놓으셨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그네도 이쁘게 있고요. 예. 정원도 잘 가꿔져 있다라는 것도 보시면 되겠어요. 예, 제가 이렇게 구독돌이가 밖에서만 촬영을 하는 이유는요, 예, 주인분께서 지금 멀리 가셨는데 시간은 안 맞고 제가 이렇게만 찍어서 조금 죄송한데요. 여러분들 제가 주인분하고 합의되면은 내부까지도 다시 한번 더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은 여기까지고요. 여기서부터 요 뒤에까지는 달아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앞쪽으로 보면은 교통편의가 이렇게 좋게 바로 이제 집 마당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길이 다 붙어 있다라는 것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바로 앞쪽에는 뭐 아직 뭐 집을 짓거나 그런 게 없기 때문에 환하게 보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카페도 있고, 예, 식당도 있고, 여기 큰 길이 바로 연결된다라는 거. 여기서 이쪽으로 쭉 내려가면은 예, 감포 바닷가 올라가는 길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바닷가까지도 차량으로 한 10분 정도 걸리고요. 예, 여기서 이제 울산으로 쭉 들어간다면 울산 북구에 연결이 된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대편도 한번 돌아봐 드릴게요. 예, 방은 3개가 되어 있고요. 예, 거실이 따로 되어 있답니다. 주방하고 거실하고 되어 있고, 거실하고 주방 쪽으로는 편백나무로 마감을 깨끗하게 해 놓으셨다고 합니다. 예, 화장실은 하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고요. 예, 추후 제가 내부 영상까지 포함을 해서 한 번 더 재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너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이쪽은 좌측편으로 해서 마을길로 올라가는 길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마을도 제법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 동네는 뭐 거의 이제 현지 분들이 살아 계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몇 채 정도만 이제 외지 분들이 주말이나 세컨 하우스 정도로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예, 조용하게 여러분들 전원생활 하고 싶은 분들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담이 너무 이뻐요. 네, 요렇게 보셨습니다. 예, 집도 튼튼하게 지은, 예, 바깥에는 빨간색 벽돌로 마감을 해 두셨고요. 예, 앞에 정원도 있고 그 다음에 텃밭까지도 따로 되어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영상 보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집을 전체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이제 햇빛이 드니까 밝아지네요. 앞쪽에 과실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충분히 뭐 텃밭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까지 널찍하게 되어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구독돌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TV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